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수일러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소개해드렸죠. 이 수일러문 출시되자마자 마감이 임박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출시 이틀 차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솔드 아웃 됐습니다. 진짜 어제 제가 방송하고요. 그냥 하루도 안 돼서 솔드 아웃 됐어요. 자, 이 수일러문이요. 제가 세일러문의 모티브라고 말씀드렸죠. 달의 요정 세일러문의 모티브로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좀 유행했던 만화 있죠. 이거를 모티브로 했는데, 자, 어제 하루 만에 솔드 아웃이 됐습니다. 자, 수일러문 공식 홈페이지고요. 여기 To the Moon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가 분명히 어제 이십이 시간 전에 말씀드렸어요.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고요. 대박난다. 출시하자마자 마감이 임박했다. 어, 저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일러문 제가 이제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마감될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딩 커브가 오십구 퍼센트 진행 중일 때 저는 말씀드렸어요. 확인해 볼게요. 예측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본딩 커브 오십구 퍼센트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막차를 탈 수가 있는 기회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좀 마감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계산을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자, 이거 들으셨죠? 그래서 오십구 퍼센트일 때 말씀드린 거예요. 오십구 퍼센트일 때. 그래서 오늘 마감될 수가 있다 말씀드렸는데 정말 마감됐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게 어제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건데, 자, 지금 본딩 커브 백 퍼센트 완료됐어요. 그리고 덱스 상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 보시면요. 어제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이때 이렇게 됐는데 이거 수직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어요. 자, 그래서 본딩 커브는 마무리가 됐고요. 덱스에 상장했습니다. 이게 하루 만에 어제 문을 닫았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도 마감될 수가 있으니까 빠르게 탑승을 하셔야 된다라고 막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 수일러문 잡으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백칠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일러문을 놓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후속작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 수일러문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요. 제가 후속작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일러문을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이 강아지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진흙탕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 자, 출시가 된 지 세 시간밖에 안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강아지 밈코인도의 솔드 아웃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구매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보드를 타고 놀고 있는데 이렇게 진흙에서 놀고 있는 거를 모티브로 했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 들어와 보니까 털이 검고 매끈한 우리 강아지, 진흙이 깊은 곳에서 놀기를 좋아해요. 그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개가 아니라 하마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진흙투성이의 기쁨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 그는 밤에 달의 경계를 꿈꾼다. 장난기 가득하고 어리석고 매력이 넘치는 그는 자연의 향유에 쌓일 때 가장 행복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진흙에서 놀고 있는 거를 모티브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출시가 된 지 세 시간밖에 안 됐는데 모금은 폭발적으로 모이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오늘 하루 만에 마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빠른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방송을 하고 나서 한 두 시간 만에 마감이 된 적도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좀 서두르셔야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본딩 커브가 삼십구 퍼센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육십 퍼센트가량이 더 채워지게 되면은 솔드 아웃이 되면서 이제 유동성은 덱스로 이전합니다. 덱스 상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지금 현재는요, 네 시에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지금 세 시간밖에 안 됐어요. 정말 극초기 단계에 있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대박을 칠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서 저도 삼백만 개 구매를 했고요. 자, 그래서 이 수일러문 놓치셨다 그러면은 요 강아지 밈코인 좀 노려보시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 자, 본딩 커브가 지금 현재 사십 퍼센트 진행 중이고요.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요 밈코인들이 계속 하루도 안 돼서 마감이 되고 있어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는 요 강아지 밈코인도 좀 마감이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자, 탑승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으로 수일러문 네 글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글자 바로 보내주시고요. 이게 지금 거의 하루도 안 돼서 마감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일러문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탑승을 하실 수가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자, 지금 본딩 커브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밈코인이랑 구매를 하는 방식 자체가 틀리고요. 이거를 완성을 하면은 덱스에 상장을 하는 건데 지금 현재는 초기 출시 단계, 그러니까 덱스에서도 거래가 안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비상장이다라고 보셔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름이 똑같은 거를 잘못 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탑승이 가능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